오늘 영상은 검은 사막의 개발사 펄 어비스로부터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오늘은 지난 10월에 오픈한 신규 대규모 전장 콘텐츠인 장미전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유.
먼저 장미전쟁이란 카마실비아, 오딜리티아 지역에 위치한 오네트, 오도성을 두고 이를 차지하기 위한 두 진영 간의 전쟁 컨텐츠입니다. 오네트와 오도성 사이엔 각 진영별로 10개씩 총 20개의 성소 그리고 1개의 정령의 제단이 존재하고 있으며 이를 땅 따먹기식으로 하나하나 공략하여 상대 진영의 성 안에 있는 지휘관 NPC를 처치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최종 목표인 셈이죠. 장미전쟁에 참여하게 될 길드는 각각 맹주 그리고 제3군단으로 나뉘게 되는데, 쉽게 풀어 말하자면 맹주로 선정된 길드는 지휘부대이고 제3군단은 일반 병사부대라고 이해하시면 편하겠습니다. 맹주 길드의 선정 방식은 보시는 것처럼 토요일 자정서부터 다음날인 일요일 00시 10분까지 참여를 신청한 길드 중 거점, 점령전에서 승리 시 획득하게 되는 누적 점수가 가장 높은 쪽이 되며, 제3군단은 이번 장미전쟁에서의 맹주 길드가 공표되는 일요일 00시 10분부터 15시 05분 전까지 참여를 신청한 인원 중 무작위로 선정되는 방식인 것이지요. 이렇게 참가 신청이 완료된 인원들은 이후 각 소속에 따라 지휘관, 보좌관, 전투부대원으로 계급이 나뉘게 되는데, 잠시 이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해드리자면, 지휘부대인 맹주길드에선 한 명의 지휘관을 임명할 수 있습니다. 지휘관은 자신의 길드원과 제3군단 소속 모험가들로 이루어진 부대를 구성 및 편집할 수 있으며 전술 지도를 통해 전황을 파악하고 이에 맞춰 부대 단위로의 이동명령 및 각종 임무를 부여할 수 있죠. 또한 지휘관만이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진영 기술로 전장에서의 상황을 보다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전략과 전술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지휘관을 선출해내는 게 승리를 위한 가장 큰 요소 중 하나라 볼 수 있죠. 지휘관은 전쟁 중 자신을 보좌할 3명의 보좌관을 직접 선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 보좌관 또한 전술 지도를 통해 지휘관 대신 부대의 이동명령 및 각종 임무를 부여할 수 있죠. 맹주 길드 소속의 길드원 그리고 제3군단 소속원들로 이뤄진 전투부대입니다. 지휘부대로부터 명령을 받은 부대원들은 다른 아군들과 힘을 합쳐 적으로부터 성소를 지키거나 혹은 상대 진영의 성소를 빼앗아 점령해 나가는 것이 주 목적이며, 최종적으로는 상대 진영의 지휘관 NPC, 마르실란 혹은 세페르를 처치하여 전장을 승리로 이끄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때 제3군단 소속원들은 지휘부대로부터 특수 임무를 부여받을 수 있는데, 이를 성공하게 될 경우 추가적인 인센티브의 획득이 가능합니다. 장미전쟁에 참여하기 위해선 몇 가지 조건이 필요로 합니다. 우선 지휘부대인 맹주길드로 참가 신청을 하기 위해선 2주간 거점 혹은 점령전에서 1회 이상 승리한 길드여야만 하며, 신청한 길드 중 거점 혹은 점령전에서 승리 시 획득하게 되는 누적 점수가 가장 높은 길드가 우선적으로 선정됩니다. 채점 방식은 4단계 거점 승리 시 1점, 5단계 거점은 3점, 점령전은 10점으로 분류되지요. 또한 참여 신청 비용으로 길드 자금 100억이 필요로 한데, 만약 선정되지 않을 경우 ESC 메뉴, 장미전쟁 메뉴에서 신청 자금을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3군단의 경우 표기 공격력, 방어력의 합이 680 이상인 모험가들만이 참가 신청이 가능하고, 이때 참가 신청 비용은 5억 은화이며 마찬가지로 선정해서 떨어지더라도 금액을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러한 참가 신청 비용은 다음 장미전쟁에서의 맹주 길드 모집 전까지 반환 신청을 하지 않으면 이후에는 반환받을 수 없다 하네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정된 인원들은 가마실비아, 오딜리타군으로 무작위 편성됩니다. 각 진영의 최종 목표는 상대 진영의 지휘관 NPC를 처치하는 것입니다. 만약 전쟁이 종료되는 시점까지 지휘관 NPC를 처치하지 못했을 경우 해당 NPC에 남아있는 체력에 따라 승패가 결정되며 이때 남은 체력이 동일할 경우 무승부로 종료됩니다. 오네트와 오도어 성 사이엔 20여 개의 성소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각 성소마다 그곳을 지키는 수호자 몬스터들이 배치되어 있어 이를 공략하기 위해선 지휘관의 명령 그리고 아군과의 협력이 크게 요구되지요. 또한 성소는 소속된 진영의 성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순으로 점령해 나가야 하는데 점령 시 성소 간의 노드가 연결되면서 강력한 버프를 제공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소를 점령하기 위해선 반드시 그곳을 지키고 있는 수호자 몬스터를 처치해야만 하는데 적군의 성소를 지키고 있는 수호자를 처치하게 되면 얼마 뒤 자신이 소속된 진영의 수호자가 나타나 성소를 수호하게 되고 이로써 해당 성소를 점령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적군의 수호자를 무력화시키고 성소를 빼앗는 것만이 등산은 아닙니다. 빼앗는 것만큼 빼앗기지 않는 것 또한 중요한데 그 이유가 바로 앞에서 언급한 성소 간의 노드 연결 때문이지요. 각 성소를 A, B, C, D로 칭하고 이러한 4개의 성소를 모두 차지하여 A, B, C, D의 버프를 받고 있는 중이라 가정했을 때 상대 쪽에서 스타트 지점인 A 성소를 점령해버릴 경우 그것과 연결된 B, C, D 성소의 버프 효과가 모두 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아군과 힘을 합쳐 성소를 빼앗기지 않게 방어하거나 아니면 상대에게 빼앗겼던 성소를 되찾아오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한 전략적 요소라 할 수 있겠네요. 또 마지막으로 성소 간의 노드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적군의 수호자 몬스터를 처치해도 성소를 점령할 수 없다 하니 이 점 꼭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네트와 오도어성을 지키고 있는 경비병들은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보다 효과적으로 상대의 성을 공략하기 위해선 반드시 정령의 제단을 점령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령의 제단은 양쪽 진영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렇게 가이핀라시아 석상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이곳을 점령하기 위해선 조금 특별한 방식이 필요한데 바로 석상의 흑정령의 분노를 일정 수치만큼 채워 넣어야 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방식으로 정령의 제단을 점령하게 되면 정령의 가호와 같은 강력한 버프 효과를 받을 수 있고 또 고대의 전차, 코끼리 부대, 고대의 트롤과 같은 강력한 공성병기들이 소환되어 전장에서의 상황을 더욱 유리하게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이죠. 장미전쟁의 진행 중엔 월드 맵 대신 전용 전술 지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쟁 지역의 여러 정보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계급에 따라 자신의 위치부터 아군 전체의 위치 그리고 시야 내 적군의 위치까지 확인이 가능하죠. 이러한 전술 지도는 지휘관이 아군의 부대 편성을 점검하거나 직접 임무를 지시할 때 주로 사용되며 간혹 전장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아군에게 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주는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각 진영의 지휘관들은 진영 기술을 통해 적에게 혼란을 줄 수도 혹은 아군에게 큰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진영 기술들을 빠르게 살펴보자면 첫 번째, 시야 확장은 10초간 안개에 가려진 전장의 시야를 밝혀주고 두 번째, 공간 집결은 특정 부대를 지정된 성소로 즉시 이동시켜줍니다.
세 번째, 강력한 공격은 지정된 성소 주변으로 그리폰, 칼크가 나타나 강력한 범위 공격을 가하고, 네 번째, 오거 소환을 통해 지정된 성소 주변으로 난폭한 오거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시야 차단은 30초 동안 적군 전술 지도에 전장 시야 일부를 가리며, 마지막 여섯 번째, 얼어붙은 수호자는 지정된 장소의 수호자를 얼어붙게 만들어 약 1분 동안 타격 불가능 상태로 만들 수 있죠. 장미전쟁이 시작되면 제3군단 소속 인원들은 다양한 상황에서 마주친 적들을 상대해야만 합니다. 이때 소속된 진영의 지휘관으로부터 각종 임무를 부여받을 수 있는데 10분간 아군의 성소를 방어하거나 혹은 총사령관 보호, 처치 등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고, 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게 되면 추가 인센티브를 지급받을 수 있는 것이죠. 단, 현재와 같은 프리시즌 기간 중에는 임무 성공 횟수에 따른 인센티브가 적용되지 않는다 하네요. 장미전쟁 진행 주기는 2주마다 1회입니다. 단, 프리시즌 기간 중엔 별도의 공지를 통해 진행될 예정이라 하네요. 선정된 맹주 길드가 공표되면 일요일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오딜리타 1서버에서 전쟁이 진행되는데, 마찬가지로 프리시즌 기간 중엔 진행 시간 또한 변동될 수도 있다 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장미전쟁에 참여하게 됨으로써 얻게 되는 보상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리시즌 때는 맹주길드 그리고 제3군단 모두 동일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승리한 쪽은 무려 30억 가치의 금괴를, 해방, 즉 무승부로 끝났을 땐 양쪽 모두 20억 가치의 금괴를, 그리고 패배한 쪽은 15억 가치의 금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전쟁 진행 중에 구석탱이에 몰래 숨어서 농땡이를 피운 정황이 확인되면 보상이 지급되지 않을 수 있다 하네요. 그리고 추후에 있을 정규 시즌에선 맹주길드가 승리하게 되었을 경우 영예로운 전장의 금괴 30억치를 포함한 약 60억 가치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요. 같은 의미로 해방은 40억, 패배는 30억치의 보상을 지급받게 됩니다. 그리고 제3군단의 경우엔 프리시즌 때와 같은 보상을 받게 되는데 여기에 임무 성공 횟수에 따른 추가 보상, 즉 인센티브를 추가 획득할 수 있죠. 여기까지가 이번에 새롭게 열린 신규 전장 콘텐츠 장미전쟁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장미전쟁 콘텐츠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개선해 나갈 예정이라 하니 다가올 정규 시즌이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럼 이만 영상을 줄이도록 하며 이상 토친이었습니다. 아도스!